이천이십사 년 영국에서는 디지털 시대 최대의 미스터리이자 가상화폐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둘러싼 세기의 재판이 실제로 열렸습니다. 이 기이한 법정 다툼의 중심에는 자신이 바로 그 전설적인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수년간 주장해온 호주의 컴퓨터 과학자 크레이그 라이트가 있었습니다. 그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비트코인의 근간 기술에 대한 막대한 권리를 갖게 되기에 트위터의 창업자 잭 도시가 이끄는 블록 등이 포함된 크립토 오픈 특허 동맹 COPA 그의 주장을 저지하기 위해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런던 고등법원에서 진행된 재판 과정은 그야말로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라이트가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제출한 증거들은 전문가들에 의해 대규모로 위조된 문서임이 명백하게 드러났고, 그는 재판 내내 광범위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마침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제임스 멜러 판사는 증거가 압도적이다라고 선언하며 크레이그 라이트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라는 최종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판결은 단순히 한 개인의 거짓말을 폭로한 것을 넘어 특정인이 독점하려던 비트코인의 기술을 모두의 자산으로 지켜낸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통쾌하고 중요한 승리로 기록되었습니다.